BJ 마이민, 코인게이트 논란에 억울하다. 지난달 삼십 일 유튜버 구제역이 올린 새 영상에는 코인게이트의 수트가 역캠을 페라리에 태워서 호텔에 갔다 라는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이에 대해 BJ 마이민은 아프리카 티비 생방송을 통해 심경을 언급했다. 그는 진짜 악플 달고 저러고 하시는 분들, 법에 안 걸리려고 몰아가시는 분들, 제발 그따위로 살지 말아라고 밝혔다. 또 그는 진짜 그러지 마라. 저 진짜 아니라니까. 아니라고 말해도 믿어주지도 않는데 나한테 왜 그러냐. 가방도 돌려드리려 했는데 버리라고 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뜯지도 않고 그대로 뒀다. 제가 억지로 운다고 하는데 제 입장이 되어봐라. 아니라는데 왜 계속 그러냐 라고 언급하며 눈물을 흘렸다. 이어 그는 몇십 명이든 몇백 명이든 고소할 테니까 그때 보자. 그때는 너네 얼굴 보러 가서 욕을 해줄 것이다. 뭐한 니은 사람들이길래 사람을 이렇게까지 못살게 구냐라고 호소했다.